<laughs> 아휴, 가기 싫어. 아휴, 산책 나가기 싫어. 아이고, 가기 싫어. 아이고, 가기 싫어. 공식이 할아버지. 아이고, 우리 공식이 할아버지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고, 가기 싫어, 가기 싫어. 아이고, 자다가 이제 막 일어났는데. 아이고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아이고, 자다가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. <laughs> 자다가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. 아휴, 비 떨어지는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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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 떨어지는데. 비 그치고 나가지. 아이고, 아이고, 눈 감겨, 눈 감겨. 아이고, 아이고, 그냥 싫은 티 팍팍 내. 응? 아유, 싫은 티 팍팍 내. 아이고, 가기 싫어, 가기 싫어. 가기 싫어. <laughs> 가기 싫어. 아이고, 가기 싫어. 아이고, 집에 가고 싶어. 집에 가고 싶어. 아이고, 집에 가고 싶어. <laughs> 빨리 와. 빨리 한 바퀴 돌고 가게. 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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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어이구, 집에 갈 거야, 집에 갈 거야. 아이고, 집에 갈 거야. 아이고, 집에 갈 거야. 가자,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고, 가기 싫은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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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상 팍팍 써, 인상 팍팍 써. 빨리 돌고 가자. 응? 빨리 하고 들어가자.